지금 현재 시각이 10시 47분인데요. 실제로는 11시 47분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시간이 다른 이유는 이제 저희가 계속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태양으로 인해 이렇게 시간이 차가 납니다. 예를 들어 캘거리랑 워터루는 3시간 차이가 나고요. 저희가 지금 캘거리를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제 3시간이 아닌 이제 그 중간 지점인 이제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3시간씩 늘어나서 지금 현재는 1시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늘 이제 7시간 정도 남았고요. 670km를 더 가야 합니다. 근데 가는 길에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햄버거집을 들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 만약에 어제처럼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더 갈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KFC에 왔습니다.
맛있어?
예.
가성비 아니야? 응? 치킨도 맛있어?
아닙니다.
응. 조금 느려서 문제지, 그지? 그래도 음료수 하나 공짜로 줬잖아, 그지? 그 마음씨는 그렇게, 예. 먹을 때가 제일
공문이다 노트.
간식 줬어, 엄마가.
저기 누가 버린다고?
음.
야,
응?
Determinations.
현재 시간은 3시 20분이고요. 이제 3일차 오후인데요. 드디어 이제 온타리오를 벗어나서 3일 만에 매니토바를 밟았습니다. 이제 저희가 가야 하는 길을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매니토바고 여기가 서스캐추원, 여기가 알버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3일 만에 갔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제 남은 1일 만에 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목적지까지는 282km 정도 남았고요. 총 2시간 반은 남았습니다.
So I don't travel a lot, but to me it makes sense because it's just the holidays. Everybody's traveling. There's a lot more people. And I just like the anxiety of everybody nowadays. I think it makes a lot more sense that there be more complaints.
People are stressed out. And, busy time of the year, everything.
중간에 휴게소를 들렸고 이렇게 여기서 주유를 하고 지금 차 근처에 눈이 너무 많이 묻어서 이렇게 닦고 있습니다. 그 번호판도 거의 안 보일. 주유소에서도 이렇게 물과 저런 닦을 수 있는 용품 같은 걸 제공해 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매니토바인데 완전 평지입니다. 여기 있는 도로가 다. 지금 저희는 이제 3시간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제 브랜던이라는 도시에서 이제 호텔을 예약하려고 합니다. 먼저 전화를 하려고 하는데요. 전화를 하는 이유는 이제 저희 강아지가 너트가 있기 때문에 너트가 되는지 하고 저희가 맞는 조건을 충족하는지 보려고 미리 전화를 하고 예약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전화해 보도록 할게요.
Holiday Inn Express Brandon.
Hello, I just have a real quick question.
Okay.
So we saw the thing on the bookings.com that for two adults and two children
Okay.
per night, and then we saw it was like 199 Canadian dollar with tax.
Mm-hmm.
And then I just have a real question that we're bringing small dogs like 25 lb. Is that okay to bring it?
Yes, there's just going to be a pets form that you sign and then just the $25 pet fee.
Okay, 25, and then is it two queen size bed?
It is, yes.
And then breakfast included, right?
Correct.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짐 때문에.
어, 짐 때문에. 짐도 있고 그냥 여행 삼아 가는 거지.
어, 그니까 비행기 타면 그게 안 되잖아.
그냥 불편해.
음,
뭐 기다리는 것도 좀 그렇고.
장비가 없고 옷도 그렇고.
지금 이제 현재 시각은 7시 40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3일째 묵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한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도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처에 있는 KFC에서 이제 그 치킨 버켓을 구매하고 이제 출발할 겁니다. 그래서 체크인 후에 거기서 세팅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기다려.
그 18piece가 가격이 60불이거든요.
음.
네, 근데 18piece 만드는 게 아니라 5개 사이드를 고를 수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음,
감자튀김 3개하고 그다음에 gravy 소스 2개.
아니, 비싼데 그런 가격 자체가.
맛있잖아. 왜 그것도 안 돼?
Onion ring도 있는데 그건 돈을 더 내야 돼서 안 해.
아, 근데 맛은 그렇게 어니언이.
그냥 일단 확실하고 배부르게 먹었어.
<laughs> 그럼 됐지 뭐. 그치?
여기도 스푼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케첩도 넣었나?
행복해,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조금 뭐
엄마가 저녁을 안 줬어? 오랜만에 이제 10분 남았네.
딱
오늘 몇 시간 운전한 거지?
여기 근처에 이제 여기가 브랜던이라는 도시인데요. 근처에 먹거리도 많고 숙소도 많아가지고 이제 choice를 할 수 있는 동네가 되게 많습니다. 뭐 하는 거냐 지금?
그 다음에 니네끼 나온 거야? 어, 그 사람도 많이 시켰나 보지?
도시에 제습이 잘 안 되네.
아니면 오늘 또 이렇게 많이 눈이 내렸거나. 그러니까 빙판이 좀 안 좋네. 도로가.
누가 차에 있을 거예요.
창현이. 아니야, 이런 데는 큰가?
여기 보시면 브랜던 University라고 좋은 대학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크게 간판이 돼 있습니다.
음.
여기 아니야? 여기네.
음,
뭐야?
음. 일로 못 들어갔나? 어,
여기네.
음,
여기 뒤쪽인 것 같은데.
음. 건물이 새 거 같지 않아? 어, 여기가 앞이네.
여기 15분만
음,
배터리 충전 방전되지 말라고 전기 꽂아서 하라는 거야.
음,
아.
좋네. 맛있어, 창현, 성현이?
응. 감자튀김이 좀 식었네.
어, 소스가 어때? 음, 감자튀김 말고 닭은?
돌려. 이거를 여기다 찍어가지고.
음,
그래?
그레비 소스야?
응.
응?
응.
근데 그레비 소스가 몇 개냐? <laughs> 저거는 뭐야? 저것도 그레비 소스인가?
응.
뭐 시키지 않아도 됐었네.
아, 안 시켰으면 감자튀김을 5개 시켰어야 돼.
음.
어차피 못 먹잖아.
아, 그러니까 감자튀김 5개나 아니면은 그레비 소스 2개에 감자튀김 3개.
2개, 감자튀김 3개. 응.
어, 얼마야 이게 다?
다 해서 80불. 근데 여기 치킨 그것도 버거도
80. 이거는 오늘 못 먹겠다, 야. 배고프면 먹어라.
조금.
음, 음, 음. 어디 봐봐.
응, 맞아.
아, 닭이 아직도 괜찮아?
안 식었어, 닭은? 제일 맛있었네, 오늘.
지금까지 여행 오면서 제일 만족스러운
노트는? <laughs> 너는 밥 아까 줬잖아, 엄마가.
콜라 있어요?
어, 콜라 있, 가 없고 탄산수 있던데. 아빠는 뭔데 모르겠어.
콜라 있잖아.
어디? 없는데? 봐봐, 오빠.
저.
응?
여기 보시면은 이제 콘센트가 있는데요. 이제 한겨울에 차를 그냥 방치해 두면은 차가 방전될 수 있어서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장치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4일차 아침이고요. 이제 이모 집에 있는 알버타로 바로 이제 출발해 보려 합니다. 총 이제 10시간 반 정도가 걸리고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지금 8시 36분이고요. 저희는 지금 현재 매니토바에 있는 브랜던이라는 도시에서 이제 저희 이모 집인 캘거리까지 이제 운전을 해서 이제 오늘 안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금 눈이 조금 오고 있는데요. 이게 기상이 좀 악화되면 이제 이걸 쪼개서 2일로 나눌 수 있고, 기상이 좀 어제처럼 괜찮다면은 이제 10시간을 이제 한 번에 쭉 갈 예정입니다.
좀 간 적 있어, 승현아?